유형. 유형. <laughs> 트윈형 보러 왔다 지금 내 옆에. <laughs> 진짜 명장면이다. 이거. 시그를 똑같아 똑같아. <laughs> 똑같을 콘스로.
아, 진짜. 유형이 왜 거기 박힌 거야.
형 이걸 찍어서 <laughs> 이걸 찍어 카카오톡으로 보낼 줄 꿈에도 몰랐죠. 형.
아, 그게 나일 줄 몰랐어.
야, 근데 이렇게 웃고 넌 오른쪽에서 너도 죽은 애야, 임마. <laughs> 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나는 그냥 왼쪽으로 바로 빠질라 그랬는데 그러니까 나는 좀 막혔잖아요. 그러니까 못 피하지.
에이, 야, 구르면 피해지는데 뭘 피할 수가 없어.
피할 수가 없지 나는. 아 그냥 앞으로 굴러도 그 위로 지나가요 그러면요 그냥?
그러지 않을까?
아 안 그런 것 같던데 피하려면 아예 완전 피해야 되는 것 같던데.
굴러면 피하지, 그지?
뭐 찾았대요.
어, 찾았네.
아 내 인터넷이 생각보다 사람들 되게 빨리 찾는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 갑시다.
갑시다. <laughs> 코카콜 또 와.
어, 반대다.
어, 뭐야, 이거.
없다. 어딨어?
어? 아 이거 아예 내가 나갔다 와야지 그래 되는 건가?
뭐야? 뭐가 다르다? 열려있냐? 안 열려있는데?
아 이거 형 내가 안 나, 아, 나 완전 나갔다 와야 되나?
없다. 어, 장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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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보스 안 열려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문 안 열렸어. 부스 문 안 열려있어.
아 보스면 안 열려 있어요?
아, 와, 이거 함정 랜덤이야, 그럼? 들어간 사람마다 다르네.
조심해요.
조심해야겠네. <laughs>
아 저 함정 내가 죽였다 죽였다. 아 부쉈다 부쉈다 내가. 제가 부쉈어요.
아, 이거 부신 거야? 아.
장난 아니야?
죽을래?
형 투명한 놈 조심해요.
거기 잠겨있지.
열리지 않는다는데?
여기로 들어가야지.
뭔가 조짐이 안 좋아 보이는데. <laughs> 뛰고 나.
오오. 어허. 밑에 뭐 없냐?
여기 아닌데? 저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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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빨리 가서 죽여.
빨리, 빨리, 나가, 나가, 나가. 일단 나가. 일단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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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비켜, 도망가게.
<laughs> 오우씨. 야, 장치가 어딨냐, 근데, 이거. 아우, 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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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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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오우, 진짜.
<laughs> 또 정신병자 나오게 만드네, 이거.
투명한 놈 나타났어요.
이 새끼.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오!
야, 빨리, 빨리 종 죽이자, 종 죽이자.
여기, 여기, 죽여, 죽여, 죽여.
분명히 내 앞에 있단 말이지.
오, 내 쏜다, 내 쏜다, 내 에너지, 에너지.
오오오.
저 종 저 있다, 종 저 있다, 종 죽이라, 종 죽여.
빨리 종 죽여, 빨리 종 죽여.
오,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laughs> 정신병자. 여기, 이렇게 돼 있어.
오, 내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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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죽는다.
오. 야, 얘 지켜, 얘 지켜, 얘 지켜, 얘 지켜, 얘 지켜, 얘 지켜, 얘 지켜.
아씨, 뭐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laughs> 아니, 아, 죽였어?
어디 있어? <laughs> 우리 미친다, 지금. 죽였나, 죽였나? 없죠? 너무,
어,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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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가자, 가자.
아, 미치겠네.
<laughs>
허공을. 아, 야.
누가 패닝했는데 내가 얻어먹었어.
뭐야, 누가 했어? 뭐야. 나 해갖고 피 채울, 나는 하면 피 나온단 말이야. 피 채워진단 말이야.
아, 아, 그래?
이거 피 채우려고 했는데 누가 했어. <laughs>
중요하지 않아. 사는 게 중요해. 아, 여긴데. <laughs>
야, 야, 겁난다, 이거 진짜.
이거 불칼 키면은 랜턴 안 켜도 되나?
아, 여기 아니네. 자꾸 여기로 들어오냐? <laughs> 아, 진짜 불칼 키면은 그거 안 들어왔네? V또 근데 개목으로 사야 되지 않냐?
아니요,
아, 맞다.
아니, 지우면 돼.
아, 맞다, 형. 그, 투명한 놈 오면 나한테 말해요. 내가 이거 쓰면은, 그거, 뭘 띄울 수 있어요.
포요? 포요 있어? 포요 있어?
네네.
봐봐. 어땠어? 오, 나 그거 얻고 싶은데. 그 금난의 숲에 있다는데 안 나와.
네. 저도 뭐 어떻게 하다 얻었어요, 이게. 어떻게 뭐, 얻으려고 얻는 게 아니고.
아, 여기 아니잖아. 왜 여기로 들어왔어?
이쪽, 유형 보러 갔어, 형?
<laughs> 죽여버려.
나타났다, 나타났다.
아, 이거 열다가 죽더라? 범죄 한 번에. 씨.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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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하나씩 잡아야 돼, 하나씩.
와, 나 죽었어. 아, 물약 빨려고 하는데. 뭐, 둘이서 잡겠지.
죽겠다. 어,
갑자기 조용하다.
지금 집중하고 있어, 지금.
아, 나 몇 대 치지 못하고 있네.
오.
와, 나 죽었다.
에?
야, 한 마리 거의 다 잡아놨어.
강건아, 미안. <laughs> 태연아, 종 울려놔.
네, 형 울린다.
<laughs> 어, 울려놔.
뭐 하는 거야, 나 버리고.
야, 다 잡았잖아.
지금 다 잡은 거야, 지금. <laughs> 두 마리.
야, 한 마리, 야, 한 마리 진짜 피 쥐똥만큼 남았고, 한 마리는 피 뭐 한 10cm 남았고, 걔네만 잡어.
80%? 어,
그럼 되지.
이마들 엄청 많이 남았구만. 어우씨.
아, 웃겨.
형 작은 좀 올려?
어, 올려놨어. <laughs> 강건아, 잡고 와.
아, 이걸 어떻게 혼자 잡아, 지금.
아이, 형, 나, 형, 나 마을 갔다 올게.
피하기 바쁘구만, 지금.
물약 5개밖에 없다.
와, 뭐야, 벌써. 아씨, 산탕 좀 겁내 세네. 아씨. 이거 그냥 특화로 올려야 되나. 아씨. 200 갖고는 안 되겠네. 아.
그러니까 한참 걸리겠다. 근데 셋 다 끝까지 깰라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하루 종일 하는 거지, 하루 종일.
근데 이거 혼자 깨기 빡셀 것 같아.
그러니까. 그렇게 하겠지.
와.
사람들 1층 깨고 2층 다 정비하고 다시 2층 가고 이런 식으로 하겠지.
좀 이건 마음에 안 든다. 그냥 한번 깨면 다 깨게 만들어주지.
그러니까. 근데 이게 <laughs> 웃긴 게 이게 셋이서 하면은 누가 한 명이 죽으면 <laughs> 개짜증 난단 말이야.
야, 죽였다. 씨.
어, 잘했어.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어, 트윈 걸로 들어와.
잘했다, 잘했다.
와.
진짜 빡세네, 진짜.
고생했어.
야, 거의 다 죽여놓고, 거의 다 죽여놨어, 형들이.
아직 안 만났어요? 에이, 한 마리 완전 뭐 에너지 꽉 차 있더만. <laughs>
한 마리는 꽉 차 있고, 한 마리는 뭐 피 한 3mm 남았고, 한 마리는 한 10cm 남았더만.
아니, 한 마리는 피 반피 남았더만요.
아니야. 한 10cm 남은 거 봤어. 왜 이래.
<laughs> 야, 빡세네, 혼자 잡기.
어, 뭐야? 아씨, 찾았네.
형, 내 마을 좀 갔다 올게요. 내 물약이 없어.
갔다 와. 아, 화염 좀 올려야겠다. 아, 화염 데미지 너무 많이 달아.
야, 형들 두 명 다 죽을 줄 몰랐네. <laughs>
<laughs> 미안. 강건이 미안.
일부러 그런 거 아니죠, 형?
어. 아, 뼈가루가 화염이랑 번개가 높구나.
뼈가루 좋아, 형. 데미지도 많이 방어해.
그러니까 뼈가루가 좋긴 해.
골고루 좀 좋아, 이게.
근데 나는 이 모자는 안 벗을 것 같아. 상징적이야.
<laughs> 그 뭔 상징적이에요.
형, 그냥 머리로 공격해, 머리로.
<laughs>
형, 솔직히 형 칼보다 더 날카로워 보여.
아,
아, 여기 올 때 뼈가루, 아, 야, 뼈가루가 지금 보니까 번개가 300까지 오르네. 번개는. 야, 그러면 이거 거의 안 달겠네. 이거 끼고 있으면은. 아, 근데 외형이 너무 안 이뻐서.
근데 다들 뭐 제스처를 뭐 얻었어?
제스처 뭐 별거 있나?
나는 제스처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밖에, 기본밖에.
아니야, 그 변경해야 돼.
나 제스,
변경 눌러서 찾아야 돼. 많아.
아,
막 베레, 막 이런 것도 있고.
아니, 없어.
내 받은 건 한 3개 정도.
난 이게 다야.
난,
NPC한테 얻은 거 하나도 없어. 난 다 죽여버렸거든.
아, 맞다.
NPC한테 받으려면 있잖아요. 그거 죽이지 말고 그냥 이야기해야지 제스처 받고 난 후에 죽여야 돼요.
그러니까, 트윈이 이미 죽였잖아.
난 아까 그 문에 어떤 애가 거미 같은 애, 사람 얼굴 한 애가 붙어있길래 그래도 죽여버렸는데?
그거 죽이는 거예요, 그거는.
아, 맞아?
네.
강건아, 강건아, 너 레벨 몇이지?
난 그냥 보면,
저 이제 한 80 다 됐을걸요?
아, 그래? 그럼 형 올려도 되겠는구나. 형 올릴까 생각 중.
형 몇이에요, 레벨?
81.
그러니까, 그 신이랑 같이 하려면 100까지는 올려야 돼. 100까지 올려.
신이 요즘 안 들어와.
또, 걔는 진짜 성냥이야, 성냥. 진짜, 불같이 불타올랐다가 진짜 순식간에 사그라들어, 걔는.
와, 어떻게 100까지 올려? 아니, 나도 그런 편인데, 트윈이도 그렇고 나랑 비슷한 시기에 이제, 아, 질린다, 이렇게 딱 오는데, 걔는 <laughs> 존나 빨라.
맞아.
불이야, 성냥이라니까.
진짜.
순식간에 탄다니까, 걔는.
아, 게다가 걔는 시간이 많아. 뭔가, 낮에도 열심히 하잖아. 밤새면서까지.
사장님이라 가지고 시간이 많지.
음. 걔랑은 우리랑 뜨급이 달라.
CEO잖아, CEO.
100만 원도 그냥 1코도 하하 웃는 앤데.
급이 달라, 그 형이랑 우리는. 진짜.
급이 달라, 걔는.
에휴. 근데 아직 재밌게 할 수 있는 요소가 무기가 아직 못 먹은 게 많으니까.
무기 없어. 트이나 이게 다야. 상점에 있는 게 다야.
어? 이게 다야?
어.
다래요.
낫은?
낫은 2회차.
낫은 이제 끝방 빼야지.
2회차인가 거기서 나오고, 성배에서 나온 거는 야수의 손이라고 있는데, 그거 하나 나오고. 그게 다야.
아, 그래?
근데 2회차로 넘어가면은, 우리가 지금 똑같은 무기인데, 똑같은 수치이면서 혈정석을 박는 게 달라.
아,
그 차이야, 2회차 하는 거는.
더럽네.
음. 사실 여기서
수인이 형이랑 만났어요?
응, 만났어.
만났어.
난 지금 작은 점 올리고 있어요. 그 홍이 형, 유형 바로 앞에.
아, 절묘하다, 진짜. 아, 짜증나.
난 이거 안 보겠으니까 조심해라, 다들.
뭐?
저거 함정.
아,
난 들어가자.
좀, 내가 함정 부시고 올게, 기다려.
어, 음.
밟지 마, 이 새끼. 너 어려서, 나 머리에 화살 꽂혔어.
<laughs> 낫을 밟고 바로 피하는 거.
야, 나 뒤에서 봤는데 존나 웃겼어.
죽는다, 진짜.